그런데 사실 온전한 상태로 도쿄올림픽에 나갔던 것도 아니에요. 지난 이월에 훈련하다 다치면서 오른손에 부상을 입었는데 철심까지 박았다고 들었거든요. 지금은 손 괜찮으신가요?
네, 이제 뭐 컵대회 끝나면 안에 심 이제 뽑을 예정이고.
어. 아, 아직도 뽑은 게 아니에요?
아, 아직도
네.
철심을 뽑으면 이 주간 재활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뽑지 못하고 도쿄올림픽에 나갔다고 들었거든요.
네, 네.
네. 그 상태로 경기 뛰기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.
근데 좀 통증도 있긴 하고 했는데 못할 정도는 아니어서 잘못 맞거나 뭐 이러면 좀 아프긴 한데 핑계 같은 걸 좀 별로 안 좋아해서 어느 순간 여덟 개 손가락으로 <laughs> 토스하고 있다고.
아, 그래요? 음. 네.
그러니까 여덟 개로 토스한 염혜선 막 이런 게
네.
네.
나오더라 헤드라인에.
네.
맞아요.
각도 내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.
아.
음.
처음에 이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밖에 안 내려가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맨날 저녁에 자면서 혼자 약간 눈물 훔치면서 더 제가 이렇게 막 구부리고 했던 것 같아요.
어허. 아이고.
왜냐면 대표팀을 가야 되는 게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 전에 빨리 이제 뭔가 각도를 내야 재활을 하고 막 이러, 이러니까 아직 다 안 접히긴 한데.
음. 이제 철심 빼고 치료하면 괜찮아지는 거죠?
아, 네. 네네네. 그럼요.
아.
지금도 괜찮아요. 수술 잘 됐고.
네네.
근데 이제 수술 후에 재활 기간이나 이제 회복 기간이 좀 짧았어서 좀 그런 것뿐이지 그래도 잘 이겨내서 네, 잘 참고 했다라는 생각을 들게 했어요. 네.